안녕하세요. 수다몽 더 귀즐스토리 정PD입니다. 여러분, 중국에도 바다를 휘젓고 다닌 여자 해적이 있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그녀의 이름은 바로 칭시. 우리말로는 정씨라고 할 수 있겠죠? 성이 정씨, 즉 칭인데 이름을 알 수 없어 해적왕 칭시라고 알려져 있죠. 이 성도 본인이 아니라 남편의 성을 따른 것입니다. 칭시는 1775년경 청나라 때 광동에서 태어났는데요. 처음부터 해적을 한 건 아니었고 가난한 부모가 어린 칭시를 사창가에 팔아 그곳에서 일을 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해적들이 이곳을 습격해 여자들을 끌고 가고 맙니다. 그리고 그녀는 그녀 인생의 전환기가 되어줄 한 남자를 만나게 되는데요. 그가 바로 악명 높은 해적 정을이었습니다. 해적 정을은 칭시를 보고 첫눈에 반했고 1801년 그녀와 결혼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돼서 칭시를 보고 정을의 아내 혹은 정일이라고도 불렀었는데요. 정일의 아내라는 뜻으로 정일수라고 부르는 곳도 많이 있습니다. 납치한 여자와의 결혼이라니 칭시가 상당히 매력적인 여인이긴 했나 봅니다. 정을은 집안 대대로 해적인 나름의 명성을 가진 해적 집안이었습니다. 결혼 후 두 사람은 광동 지역의 해적을 총합해 하나의 세력으로 만들고 그 해적들의 우두머리가 되는데 성공합니다. 두 사람은 베트남에서 홍콩을 거쳐 광동에 이르기까지 해안가의 마을에서 세금을 받고 해적질을 하며 엄청난 부를 쌓게 되죠. 이들은 붉은 깃발을 걷고 해적질을 했는데 이들이 나타나면 벌벌 떨 정도로 악명이 높은 해적들이었습니다. 그러다 1807년 11월 베트남에 거대한 쓰나미가 왔을 때 그곳에서 해적질을 하던 정을이 쓰나미에 휘말려 죽음을 맞이합니다. 이제 홀로서기를 해야 하는 칭시는 남편의 조카와 사촌 아들들의 도움을 받아 남편의 자리를 노리는 이들을 무자비하게 죽이고 스스로 해적왕의 자리에 오릅니다. 대대로 해적을 하는 집안에서 칭시를 수장으로 삼았다는 것은 그녀가 그만큼의 능력이 있고 카리스마가 있는 인물임을 반증하는 사건이었죠. 해적 무리들은 칭시의 남편 정을이 살아있을 때보다 칭시를 더 따랐다고 하는데요. 이건 역시 그녀가 보통의 여인은 아니었음을 알 수 있게 해주는 일화입니다.
해적질로 돈을 뺏으면 그것을 모두 주머니에 털어넣는 것이 아니라 일정의 돈을 떼어 모아둡니다. 모아둔 돈은 부서진 배를 수리하고 무기도 마련하고 혹시 해적질을 하다가 죽은 자가 있으면 그의 가족들에게 사망보험금 같은 명목의 돈을 지급하기도 했죠. 그리고 함께하는 해적들이 섭섭치 않게 해적질한 돈을 공정하게 지급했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그녀를 잘 따를 수밖에 없죠. 전성기의 칭시는 남녀를 합해 거의 8만 명의 해적을 지휘했다고 합니다. 칭시는 아주 엄격한 규율로 해적단을 이끌었는데요. 보세를 바치는 마을을 수탈하면 참수형, 해적질로 얻어낸 노략물을 빼돌리거나 그러는 혐의만 받아도 참수형, 적과 내통해도 참수형, 조직을 빠져나갈 때는 귀를 잘랐고 여성 포로를 성폭행해도 참수형을 내렸습니다. 해적들이 여자를 납치하고 강간하는 것은 당연한 듯 일어난 일이었는데 여성이 수장이 되다 보니 당연하지 않은 일이 되었고 참수를 해야 할 죄로 인지되었다는 것이 고무적인 현상이네요. 해적질을 한 보물, 돈은 공정분배하되 규율을 엄격하게 해 조직을 잘 이끌어 칭시가 수장일 당시에는 한 번도 패배한 적이 없고 2,000척에 이르는 배를 공격해 노략질을 했다고 하네요. 그녀에게는 양자가 한 명 있었는데 남편이 죽고 지위를 공고히 한 후 그를 남편으로 맞아 아들까지 낳으며 함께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녀의 남편은 36살의 나이에 사망했다고 하니 두 명의 남편을 잃은 칭시, 역시 해적은 위험한 직업이었군요. 해적에 의한 피해가 계속 보고되자 청나라 정부에서는 대대적인 해적 소탕 작전을 벌이게 됩니다. 하지만 이들은 번번이 실패하게 되죠. 평생 바다를 누비는 해적을 이기기가 쉽지는 않았던 거죠. 청나라 정부는 결국 영국과 포르투갈 해군에게 도움을 요청했는데 사실 영국과 포르투갈이라면 바다를 주름잡던 나라들 아닙니까? 그런데도 칭시가 이들의 군함을 격파해버리니 청나라는 두 손 두 발 다 들게 됩니다. 1810년에 영국, 포르투갈, 중국 등이 연합함대를 구성했는데 이들이 맞붙을 경우 인명피해가 엄청날 것을 걱정한 청나라 정부는 해적질만 멈추면 절대 벌을 내리지 않겠다. 모두 사면하겠다. 그리고 약탈한 보물도 다 가져가라 하며 협상안을 내놓습니다. 연합함대와 맞붙으면 그 결과를 예측할 수 없었기에 이제 그만할 때도 되었다고 생각한 칭시는 부하들과 논의를 했고 결국 정부의 협상안에 동의하며 해적에서 은퇴를 하기로 합니다. 이후 칭시는 자신을 따르는 자들을 데리고 도박장을 열었고 69세의 나이로 사망할 때까지 부유하게 잘 살았다고 합니다.
은퇴하고 나서는 좋은 일을 했다면 더 좋았을 텐데 말이죠. 해적왕 칭시, 한 여인의 일생으로만 보자면 거친 운명을 개척해 나간 주도적인 여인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하지만 다른 이의 목숨과 재산을 빼앗는 해적질을 한 것은 분명한 범죄이기에 지탄을 받는 것이 마땅합니다. 해적, 범죄자임을 잊지 마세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수다몽 더 귀즐스토리 정PD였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바이바이.